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have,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A perfect time,
완벽한 시간을.
완벽한 시간 of day.
그날에.
그 날인데요. 그 day가 이런 뜻도 있어.
하루에.
그치, 하루. 하루에 완벽한 시간을 갖는다. 오케이? When.
할 때.
오케이? 그 할 때가 아니라, 예, 이거는 뭐야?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이게 왜 좀 더러워. 원래 할 때가 가장 많이 쓰긴 하는데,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나올 때 when은 뜻이 뭐야? 관계사입니다. 하는이야. 하는. 오케이?
네.
관계사 뭐뭐 하는. They feel 느끼는 they are at their best.
그들이 느끼는 그들이 그들의 가장 좋은 때라고.
자, 이렇게 하세요. 베스트가 최고죠, 최고.
그들의 최고라고
최고의. 그 다음 be동사 때 어떻게 하면 돼? 전치사 뒤에 있으니까.
있다.
그렇지. 그럼 뭐야? 그들의 최고에 있다.
있다고.
라고. 지금 동사, 주어 동사니까 that 생략돼 있죠. 오케이?
예.
그들의 최고에 있다라고 느끼는 완벽한 때를 가진다. 오케이? Whether in the morning, evening, or afternoon 이러는데 whether or나 주어 동사 나와야 돼. 분사구문이야. whether도 가능해요. 오케이? 이든지 말든지야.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데 문법적으로. 그러면 그것이 in the morning, evening, or afternoon.
아침이든지 저녁이든지 점심이든지.
오후든지 간에 그들의 최고에 있다라고 그들이 느끼는 하루의 완벽한 때를 가지게 된다. 넌 딱 보면 영신해. <laughs> 게임 들어가기 바로 전에.
예.
<laughs> 그때 완벽하지 않았죠. 최고 아니야? 최상?
저 10시가 제일 좋아요.
10시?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새벽 1시예요.
왜요?
술 마셔. <laughs> 녹음되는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왜냐면 유튜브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누가 볼 수도 있거든. Some of us.
우리 중에 몇은
그렇죠? 우리 중에 몇몇. 그래도 되고요. 좀 편하게 하시려면 뭐뭐 중 일부 하셔도 돼요. 우리 중 일부는 are night owls.
밤올뱅이다.
밤올빼미들이다. Some.
몇, 뭐 중에,
이게 뭐냐면 여기 생략된 거야. Of us. 심지어 어디까지 생략되냐면은 여기 are도 생략된 거야. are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 그냥 일부는 are early birds.
이른 새들이다.
그렇죠. 뭐 정확히 의역까지 하면 일찍 일어나는 새들이다. And others
그리고 다른 것들은
사람들. <laughs> 다른 사람들은 in between.
다른 사람들은 사이에 있는
그렇지. 그 사이. 요거와 요거 사이. Night owls와 early bird 사이 있는 사람들은 may feel most creative.
어,
아, most active, 죄송합니다. most active.
가장 활동적이라고 느낄지도 모른다.
그치, good. 가장 활동적이라고 느낄지도 모른다. During the afternoon hours.
오후 시간 동안.
그렇지, 오후 시간 동안. 이해가세요? 이거 중간이니까, 그죠? If you are able to organize.
조직할 수 있다면.
그렇죠. You, 네가 조직할 수 있다면 your day.
너의 하루를.
하루를, 그렇죠. 너의 하루를 조직할 수 있다면 and divide.
그리고 나눌 수 있다면.
그렇죠. 나눌 수 있다면 your work.
너의 일을.
너의 일을, 오케이? 일을 make it a point To deal with.
규칙을 정해라.
이거 하면 너 진짜 인서울 간다.
다루기 위해서.
아, 원래 그게 맞죠. 기본. 근데 영이 아니야.
다루는.
No. 어려워, 어려워. 그래서 얘기한 겁니다.
다루면서.
No.
다루는 것.
어? 80점.
다루는 것은.
뭐라고?
다루는 것은.
땡!
다루는 것이다.
반대로 쑥 가버려. 땡!
몰라요.
다루는 것? 을입니다. 자, 규칙으로 삼아라 뭐야? 가목적, 진목적. 이거 보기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인솔 간다고 그랬잖아. 다루는 것을 규칙으로 삼아라. 오케이? Tasks
일들.
일들을 that 하는 demand 요구하는 attention 주목 또는 집중을 at your best time of the day.
뭐하는. 요구하는. 주목을. 너의 최고의 시간에. 하루에.
하루의 최고의 시간에 집중을 요구하는 뭐야? 일을 다루는 것을 규칙으로 삼아라. 오케이? 그러니까 네가 하루를 조직할 수 있다면 회사나 학교 다니면 그건 안 되잖아. 근데 뭐야? 네가 자영업 같은 거 하면 가능하겠죠.
네.
오케이. 왜 죽어가지? 예, 그 다음이요. However,
하지만.
if the task you face, okay, if the task
한다면. 일이 네가 마주한.
you face, 그렇죠. 이게 대생각돼 있죠. 명사주어 동사니까. 네가 마주하는 일이 demands
요구한다면.
요구한다면 creative and novel ideas.
창의성과 참신한 생각들.
그렇죠. 창의성과 참신한 생각들을 요구한다면 일이 네가 마주하는 it is best
그것은 최고일 것이다.
최고이다 to tackle
씨름하기에.
no
뭘
이거 no
걸기에. 던지기.
이거 아니, 씨름하다 맞아. 씨름하다 뜻은 맞아요.
네.
그런데 to 부정사 뜻이 조금 잘못됐어. to 많이 잘못됐어.
실험하기 위해서.
No.
실험하기 위한.
자, 항상 봐. 주어가 it으로 시작하죠.
네.
그 뭐야? 항상 이게 적용됩니다.
그렇네요.
아까랑 비슷한 거죠.
것은
씨름하는 것은 최고이다. It.
그것을.
자, 근데 이것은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뭐와 씨름하다. 그렇지? 그것과 씨름하는 것은 뭐야? 최고이다. At your worst time.
너의 최악의 시간에.
너의 최악의 시간에 of day.
그날에.
하루에.
하루에.
하루의 최악의 시간에 그것과 씨름하는 것은 최고이다. So, 그래서 if you are an early bird,
한다면 네가 이른 새라면
그렇죠. 일찍 일어나는 새라면 make sure, 확실해라.
확실히 해라.
명령법이죠. 주어 없으니까 확실해라. To attack.
공격하는 것,
Make sure하고 ensure 다음에는 무조건 하도록이야. to가. 오케이? Ensure하고 ensure도 보장하다거든. 동의어야. 오케이? 공격하도록 확실해라. Your creative task
너의 창의적인 일을
일을, 너의 창의적 일을 in the evening 저녁에 and vice versa
저녁에 그리고 반대로
반대이다. 반대도 마찬가지이다. 오케이? For night hours.
밤 올빼미들에게.
밤 올빼미들에게. 한마디로 일찍 일어나는 새야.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야. 그럼 어떻게 돼? 밤에 거의 죽음이야. 우리 아빠 그렇거든. 그때 창의적 일을 하라는 거야. 거꾸로 나같이 뭐야? 밤 올빼미야. 난 완전 밤 좋아하거든. 그럼 뭐야? 창의적 생각할 때는 뭐야? 아침에 하라는 소리야. 왜일까? When
뭐 할 때
your mind and body
너의 생각과 몸이
몸이 are less alert.
덜
Alert이 뭐야? 기민한.
덜 기민하다면 기민할 때 뭐 딴다는 거 아니에요?
기민한 뭔지 알아? 그러니까 뭐야? 기민한. 정신이 나는. 오케이? 너의 마음과 몸이 덜 정신이 날 때. 오케이? Than at your peak.
너의 정상보다.
정상에서보다. 오케이, 잘했어. 정상에서보다 덜 기민할 때, 죄송합니다. hours까지네요. 정상 시간에서보다 덜 기민할 때, the muse. 어려워, 이거. 여신이야, 여신. 너 아까 너한테 없는 거라 했잖아, 내가.
창의적인 창의성의 여신은 깨울 거다.
No. 그렇죠. 창의성의 여신은 awakens 깨우다, 깨우다, 깨어나다도 있어.
네, 깨어날 것이다. 깨어날 거다.
깨어난다. 그죠? And 그리고 is allowed 허용된다.
그리고 허용될 거다.
그렇죠? To roam. 밑에 roam 써 있어요. 어슬렁 돌아다니다.
어슬렁 돌아다니기 위한.
No. 원래 그게 맞아. 근데 여기 좀, 자, 동사가 좀 특이한 동사입니다.
뭘까요? 동사 is allowed.
거니기에.
No.
거닐면서.
No. Allow 무슨 동사가 아니면 금방 해석 해결됩니다.
아,
뭐야?
뭐라 해야 되지?
자, 약화시키다죠.
예.
하도록입니다.
아, 그렇네요.
예. 돌아다니도록 허락된다. 오케이? More freely.
더 자유롭게.
더 자유롭게. 오케이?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많이 피곤하고 할 때 창의성 그때 깨어나는 거야. 그리고 뭐 맴돌다.
깨어났는데 왜요?
어?
전 안 깨어났는데.
그렇대. 몰라 나도. <laughs> 피곤할 때 창의성이 돌아다닌대 막. 그러니까 저도 가끔 이런 거 있어요. 막 잠다가 꿈꾸다가 어떤 아이디어 같은 거 떠오를 때도 있어. 오케이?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when
다른 말로. 뭐 할 때.
your mental machinery
너의 정신의 기계가
정신적인 그쵸, 기계가 is loose
느슨하다면 느슨할 때.
응? 느슨할 때 또는 헐거워질 때 rather than standing
서 있을 때보다.
선 것보다 at attention
주의.
주의 집중이잖아. 근데 여기서는 서 있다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 뜻이야. 이렇게 하면은 at attention이 뭐냐면 차렷 자세로. attention 차렷도 있거든. 이게 은유법 쓴 거야, 내가 볼 때. 차렷 자세로 뭐야, 서 있는 것보다 너의 정신적 기계가, 즉 머릿속에 있는 뇌겠지. 뇌에 있는 정신적 기계가 헐거워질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선생님, 제가 아까 전부터 궁금했거든요.
응? 네.
답은 5번인데 왜? 아, 했구나. 아니에요.
<laughs> The creativity
창의성은 흐른다.
flows. 흐르게 된다. 오케이? 아시겠죠?
네.
그러므로 뭐야? 가장 중요한 일을 언제 해야 돼? 집중을 요할 때는 자기에 맞는 시간, 피크 시간. 창의성은 반대입니다. 가장 정신이 안 들어올 때, 피곤할 때 하는 소리입니다. 답은 그래서 5번이 되겠습니다.
그